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7살 남자이고 동해안에서 횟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대기업 협력업체인 한 중소기업에서 20년 넘게 일을 했는데 도저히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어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원래 사장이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서 사장 아들에게 회사 경영권을 물려줬는데 새로 들어온 젊은 사장이 하는 짓이 완전히 개차반인 겁니다. 자기 아버지 뻘인 부장 이사들한테 반말하는 것은 기본이고 조금이라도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월급은 많이 받아가면서 대체 하는 일이 뭐가 있냐며 회사 돈이나 축내는 인간들 다 잘라버려야 한다며 폭언을 쏟아내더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 슬기를 다 빼놓고 그 밑에서 버티는 사람도 있었지만 저를 비롯해 나이 50을 넘긴 퇴직이 가까워진 사람들은 그 처사를 견뎌낼 수가 없었습니다. 앞으로 다녀봐야 몇 년 머리에 흰머리 나는 나이에 대접받느니 일찌감치 회사 정리하고 제2의 인생을 시작하자 결심을 한 것이죠. 아이들은 아들 하나 딸 하나 있는데 아들은 대학 다니다 군대 들어갔고 딸은 대학을 다니면서 자기를 똑 부러지게 하고 있으니 걱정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아내와 함께 동해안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내는 손 감각이 좋고 요리에 관심이 많아 일식, 한식, 중식 요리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작부터 식당을 해보려고 했지만 식당을 시작할 자금이 없어서 퇴직 끝나면 그때 식당을 하자며 미루고 있었는데 회사를 그만두면서 식당을 시작하게 된 거죠. 우리는 횟집할 만한 곳을 알아보기 위해 약 한 달을 다니다 횟집과 민박집을 같이 운영할 수 있는 괜찮은 식당을 발견했습니다. 차도로 쪽이라 오다 가다 접근하기도 좋고 건물은 지은 지 16년 정도 된 것이지만 철근과 콘크리트로 워낙 튼튼하게 지은 집이라 외벽만 잘 정리하면 말끔하게 단장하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주차장으로 이용 가능한 넓은 마당이 있고 바닷가까지 걸어서 3분 거리에 있다 보니 민박을 운영하기에도 최고의 장소였지요. 우리 부부는 여기가 우리 자리라고 생각하고 퇴직금에 살고 있던 집까지 처분해서 4억 6천을 주고 횟집을 매매했습니다. 횟집을 말끔하게 손보고 민박집과 횟집을 홍보할 사이트도 개설했지요. 블로그와 SNS를 통해서 횟집과 민박집 홍보도 하고 온라인 예약도 받으며 횟집과 민박집을 운영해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두 사람이 일을 하다가 새벽 경매며 식당 운영이며 두 사람으로는 역부족이라 주방에서 설거지도 해주시고 음식도 도와주시는 60대 아주머니 한 분을 고용해서 식당을 운영해 나갔습니다.
횟집은 엄청 호황은 아니었지만 드라이브 코스로 좋은 곳에 위치해서 계절을 타지 않고 손님이 꾸준히 찾았습니다. 저는 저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바빴고 기덥고 가게세 없이 하는 장사이다 보니 미치는 장사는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부지런히 움직이는 만큼 매출도 늘어나니 일하는 재미도 있었지요. 돈도 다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원래 사람한테 붙임성이 있고 사업 수완이 좋아 한번 온 손님들도 단골로 만들 줄 알고 주변 사람들과도 얼마 지나지 않아 친해져서 사람들을 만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 서로 언니 동생하는 사이가 되더군요. 그렇게 4년 무난하게 잘 지냈습니다. 그런데 호사다마라고 하더니 좋은 일에는 꼭 마가 끼더군요. 50 후반에 인생 풀리고 우리 부부 노년 행복하게 잘 지내나 했는데 아내가 제 뒤통수를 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아내가 동해안으로 이사 온 지 3년 만에 동네 아주머니들이랑 친하게 지내면서 계모임을 하더군요. 한 달에 돈 20만 원씩 내서 1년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돈을 받는 걸로 5명이 계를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계주가 따로 있었는데 계주를 하던 아주머니가 나이가 많아 병원 다닐 일이 많아지고 다른 데 신경 쓸 겨를이 없어지자 아내가 계주 자리를 물려받아 계주를 하게 되었지요. 계모임을 하는 사람들은 서로 마음도 잘 맞는지 가끔 모여서 술도 한잔하고 봄에는 같이 꽃놀이도 가곤 하더라고요. 우리 식당에 와서 밥을 먹기도 하고요. 그래서 특별한 예약 손님이 없으면 아내는 사람들 만나서 스트레스 푼다며 약속을 잡아서 나가고 일 정리는 주방 아주머니하고 제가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외출이 꽤 잦았습니다. 어떤 날은 모임이 있다고 나가고 어떤 날은 돈을 거들러 나간다 하고 저녁이 되면 손님 빠지기 무섭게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무슨 재미난 약속이라도 잡아놓았는지 일을 하면서도 손님들 언제 빠지나 눈이 빠지게 기다리면서 시계 한번 쳐다보고 손님 한번 쳐다보고 나가고 싶어서 안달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나가도 길어야 2시간이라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바람 쐬러 다녀오나 보다 생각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나가고 바로 손님 4명이 왔습니다. 아내가 없으면 해를 뜰 사람이 없어 저는 아내한테 바로 전화를 했지요. 그런데 아무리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는 겁니다. 그래서 손님들한테 너무 죄송하다며 오늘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이 일찍 나갔다고 다음에 오시거나 아니면 한 종류로 드시라고 했지요. 그랬더니 그냥 해물탕으로 해달라고 하셔서 주방 아주머니한테 해물탕을 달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계속 아내한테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그런데 한참 동안 전화를 받지 않더니 20통도 넘게 했을 때 그제야 아내가 전화를 받더라고요. 저는 순간 너무 짜증이 나서 손님 왔는데 뭐 하는 거냐며 왜 전화도 안 받냐고 소리를 쳤더니 아내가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지금 간다며 30분 후에 도착했더라고요. 그때 와봐야 이미 손님들은 탕 먹고 있었고 급한 불은 다 끈 다음이었지요. 저는 주방 아주머니 고생하셨다고 먼저 가시라고 하고 아내하고 늦게까지 정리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제가 도대체 뭐 한다고 전화 오는 줄도 몰랐냐면서 전화는 왜 안 받았냐고 하니 언니 동생들하고 수다 떨다 전화를 진동으로 해놔서 몰랐다고 다음에는 전화 잘 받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한 번만 더 이런 식으로 하면 앞으로 계모임이고 뭐고 아무데도 못 갈 줄 알라면서 단단히 일러두었지요. 아내는 알겠다고 다음부터는 전화 꼭 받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며칠 잠잠하더니 그 다음 주 아내는 한동안 동생하고 언니를 못 봤다고 잠깐 보고 와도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한마디 한 것 때문에 내 눈치 보는 것이 미안해서 나갔다 오라고 했죠. 하루 종일 일한다고 힘들었으니 스트레스 풀고 오라고요. 그런데 그 다음 날 아내하고 계모임을 하는 아주머니 한 분이 식구들하고 저녁을 먹는다고 우리 식당에 왔습니다. 그리고는 아내를 보자마자 요새 식당이 엄청 바쁜가 봐 얼굴 보기가 힘드네. 하기사 얼굴 보는 게 뭐 대수야 식당 잘 되는 것 같아서 나도 좋네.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아내가 제 눈치를 보면서 대답도 제대로 못하고 그냥 그렇지 뭐 말을 얼버무리더니 뭐 먹을 거냐면서 말을 돌리더라고요. 저는 이상하다 싶었지요. 어제 분명히 계모임 갔다 온다고 했는데 계모임에 같이 하는 사람이 얼굴 본 지 오래됐다니요. 무슨 착오가 있는 건가 싶어 밤에 아내에게 어제 모임에 안 나갔냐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당연히 갔었지. 그런데 저 언니가 늦게 와서 나를 못 봐서 그래. 나는 당신 기다릴까봐 일찍 나왔지. 그래서 그러는 거야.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아내 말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아내가 오늘 식당에 손님도 일찍 떨어졌으니 또 나갔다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를 또 나가냐고 하니 오늘은 오랜만에 여자들끼리 모여서 노래방에 가기로 했다나요. 그래서 알겠다며 보냈는데 아내가 나가자 식당에서 일하는 아주머니가 혼잣말로 찝찝해. 나는 저렇게 성실하게 식당에 붙어서 일하는데 저렇게 틈만 나면 나가니 소문이 나지 않나. 어쩌려고 저러는 건지. 아니, 굴뚝에 연기 나랴. 하여튼 말세다 말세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소문이 났어요? 혹시 집사람한테 안 좋은 얘기 돌아요? 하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주저앉으실 듯 깜짝 놀라시면서 나는 아무 말 안 했는데 무슨 말 들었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금 얘기하셨잖아요. 소문이 났다고 말세다 하셨잖아요. 그랬더니 주방 아주머니는 나 몰라, 나 아무 말 안 했어. 나 일 다 했으니까 가도 되지. 그럼 내일 봐. 하고 도망치듯 나가시더군요. 저는 뭔 일이 나도 제대로 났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당히 느낌이 안 좋더군요. 저는 아내랑 같이 계모임을 같이 하는 아주머니 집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오늘 노래방에서 만나기로 했다던 아주머니가 전화를 받더군요. 저는 뭐라고 할 말이 없어 그냥 안부 전화 드렸다고 다음에 좋은 게 들어오면 전화 드릴 테니 놀러 오시라고 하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집에 횟감을 주로 대주는 선장 집에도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노래방에 함께 있어야 할 아주머니가 얼큰하게 취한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무 데도 안 나가시나 보네요. 아니면 벌써 술 한잔하고 들어오신 거예요? 하니 아주머니는 세상 사는 낙이 없어서 집에서 혼자 술 한잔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는 이 인간은 어디를 그렇게 돌아다니는지 맨날 늦게 기어들어온다면서 남편 욕을 막 해댔습니다. 저는 속으로 남편한테 맺힌 게 많으신가 보다 생각하고 몸 상하니 적당히 드시라고 전화를 끊었지요. 전화를 끊고 나니 이상했습니다. 계모임하는 사람이라고 해봐야 아내까지 합쳐서 다섯인데 그중 두 사람이나 빠졌으니까요. 저는 일단 식당을 정리하고 근처에 있는 마트로 갔습니다. 그 마트는 주로 낚시하는 손님을 상대로 하는 곳인데 그 마트 형수님도 집사람과 계모임을 하는 사람이었지요. 그곳에 가니 형님이 마트를 보고 있더군요. 그래서 제가 형수님은 어디 가셨나 보네요. 형님 혼자시네요. 얘기를 하니 저 안쪽에서 마트 형수님이 나오면서 이 시간에 웬일이에요? 벌써 식당 문 닫았어요? 하고 나오더라고요. 저는 노래방에 있어야 할 사람이 왜 여기 있나 싶어 기가 막혀서 아무 말 안 하고 서 있다가 저녁 먹은 게 소화가 잘 안 된다면서 맛있는 소화제 하나 달라고 해서 사가지고 나왔죠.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가더라고요. 저는 아내한테 전화를 걸었죠. 아내가 말한 경자 언니는 집에서 혼자 술 마시고 있었고 혜숙이 언니는 마트에서 나한테 소화제를 줬는데 어디서 옆에 같이 있는 척 언니들 이름을 부를 수가 있는지 저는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어디서 생쇼를 하냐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저는 억지로 참고 알았다고 전화를 끊었지요. 전화를 끊고 저는 오만 생각들이 다 들었습니다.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지 눈도 깜짝 않고 거짓말을 하는 걸 보니 너무 배신감이 들고 지금까지 내가 한솥밥 먹고 한 이불 덮고 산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다니 너무나 허무했습니다. 너무 열이 받아서 술이라도 들이부었으면 속이 좀 풀릴 것 같았는데 술 마시면 나도 모르게 폭발해 버릴 것 같아서 저는 냉수만 들이키고 있었죠. 잠시 후 아내는 아주 기분 좋은 얼굴을 하고는 여보 나와서 뭐해 평소 안 내던 코소리까지 내더니 노래를 너무 열심히 불렀더니 땀이 다 났네. 나 좀 씻을게 하고는 들어가 버리더군요. 아내가 씻으러 들어가자 저는 일단 아내 휴대폰부터 열어봤습니다. 통화 기록, 카톡 기록을 보니 제가 전화한 것을 제외하고는 오늘 아무하고도 연락하거나 통화한 기록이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통화 기록이나 대화 내용을 지운 것 같았습니다. 요즘 제가 자꾸 전화를 하고 어딜 가냐고 물어보니 특별히 조심했던 모양입니다. 저는 전화기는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은 뒤 컴퓨터를 켰습니다. 컴퓨터를 켜서 아내의 위치 확인을 하기 위해 아내 구글 계정으로 들어갔지요. 아내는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쓰기만 할 줄 알았지 컴퓨터와 전화기가 다 연결돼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이메일로 로그인만 하면 별의별 정보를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건 아내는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몇 달 전 아이폰으로 바꾸고 나서 그 계정을 제가 다 만들었으니 아내 이메일 열어보는 것이야 아무 일도 아니었지요. 저는 아내 이메일을 열어 아내 전화기에 등록되어 있는 전화번호를 먼저 살펴봤습니다. 아는 사람들 외에 특별히 눈에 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 다음은 구글 위치 기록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아내가 갔던 위치 기록을 살펴보니 아내가 오늘 간 곳은 뜬금없이도 부두였습니다. 부두에 노래방이 있었나 생각이 잠깐 들기도 했지만 부두에는 노래방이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부두에 왜 갔을까 의문이 생기더군요. 거긴 정박된 어선들만 있을 뿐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를 왜 갔는지 저는 도저히 알 수도 이해할 수도 없었습니다. 저는 너무 이상하다 생각하며 다른 기록들도 살펴봤지요. 그 결과 아내가 외출한다고 나갈 때마다 부두로 갔었고 그곳에서 한두 시간 머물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부두 그 밤에 부두라니? 깜깜한 밤에 부두에 갔다가 그곳에서 한두 시간 머물다 돌아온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저는 컴퓨터를 끄고 아내한테 잠깐 나갔다 온다고 얘기한 뒤 차를 타고 부두로 향했습니다. 저는 부두에 도착해 차를 세우고 부두를 걸었습니다.
부두에는 아무리 둘러봐도 아내가 머물 만한 곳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로등도 제대로 없는 깜깜한 부두에는 아침에 출항할 배들만 둥둥 떠 있었지요. 저는 아무래도 이상하다 생각하며 다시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려는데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며 주차장으로 걸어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 집에 횟감을 대주는 선장이더군요. 저는 내려서 선장에게 인사를 할까 하다가 그만두었습니다. 괜히 제가 이 밤에 부두를 서성거렸다는 소리가 아내 귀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요. 저는 선장이 떠나고 난 뒤 차를 몰고 집으로 돌아왔고 집에 들어오니 아내는 벌써 골아떨어져 있더군요. 저는 그날 밤 한숨도 못 잤습니다. 왜 아내가 부두에 그렇게 자주 갔는지, 왜 거기서 머물다 왔는지 머리가 너무 복잡했습니다. 저는 다음 날 잠도 못 잔 얼굴로 여느 때와 다름없이 새벽 경매장으로 나갔다가 잠시 한숨 자고 다시 식당으로 나갔습니다. 아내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더군요. 그날은 약속 없이 집으로 들어왔고 그 다음 날 아내는 또 언니들하고 약속 있다면서 나갔습니다. 아내가 나간 후 저는 컴퓨터를 켜서 아내의 위치 이동을 확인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내는 또 부두로 향하더군요. 저는 택시를 불러서 타고 부두로 향했습니다. 부두 주차장에는 우리 차가 주차돼 있었습니다. 택시에서 내린 저는 어디서 인기척이라도 들리는지 귀를 쫑긋 세우고 불빛도 없는 부두를 조심조심 걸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세서 아무리 귀를 기울여도 다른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확인하지 못한 저는 부두 끝까지 걸어갔다가 다시 천천히 걸어서 왔습니다. 우리 차가 부두 주차장에 있으니 아내도 분명 이 근처에 있을 거라 확신이 들었으니까요. 그리고 잠시 후 부두 가운데쯤 정박되어 있는 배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배를 보니 우리 집에 횟감을 대주는 선장의 배더군요. 저는 순간 불길한 느낌이 들면서 가슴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출렁이는 배를 조심조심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선장실의 안을 들여다보니 선장실 간이 침대에서 선장과 아내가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더군요. 저는 순간 눈이 뒤집혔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없더군요. 선장실 문을 열어보니 문이 안에서 잠겨 있었습니다. 저는 문 열라고 소리치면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안에서 그제야 제가 온 걸 확인한 두 사람은 놀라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더군요.
저는 계속 소리를 치며 선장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선장은 옷을 대충 챙겨 입고는 열라는 문은 안 열고 제가 서 있는 쪽 반대쪽 문을 열고 도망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옆에 있는 그물을 들고 선장이 있는 쪽으로 그물을 던져서 선장을 그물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지금까지 고기 잡느라 그물을 던져본 적은 있어도 그물에 걸려본 적은 없으니 어떻게 빠져나와야 하는지도 몰라 버둥거리고만 있더군요. 그 뒤에서 아내는 어쩔 줄 몰라 하며 여보 여보 소리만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옷도 제대로 못 챙겨 입고 어쩔 줄 몰라서 서 있는 모습을 보아도 기가 막혀서 어디서 딴짓하고 누구 보고 여보라고 하냐고 네가 제정신이냐고 평생 처음으로 아내한테 상욕을 내뱉었죠. 저는 저 정신 나간 인간을 어찌할까 하다가 아무리 욕을 해도 분이 안 풀리길래 아내한테도 그물을 던져 아내도 그물에 가둬버렸습니다. 둘 다 그물에 걸리니 빠져나오려고 난리도 아니더군요. 저는 바로 선장 부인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두 인간이 이 밤에 배 안에서 난리를 치다가 나한테 딱 걸려서 둘 다 그물에 가둬놨으니 끌고 가든지 새벽 경매에 넘겨버리든지 알아서 하라고요. 얼마 안 있어 선장 부인은 마트 아는 형님네 차를 얻어 타고 셋이 함께 부두로 달려왔더군요. 선장 부인은 둘이 갇혀있는 모습을 보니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땅을 치고 울더니 어디서 고기 퍼는 플라스틱 삽을 가지고 와서 네가 인간이야 어. 내가 온갖 고생해서 배 사줬더니 이제는 하다하다 배에서 이런 짓을 해. 바람난 게 한두 번도 아니고 이게 몇 번째야. 네가 인간이야? 네가 인간이냐고 악을 쓰면서 그물에 갇혀있는 선장을 패버리더라고요. 옆에서 보고 있던 마트 형님은 형수님 진정하라고 말리며 말로 하라고 하고 저한테는 와서 일단 그물부터 풀어주고 집에 가서 말로 하라고 하더군요. 그 옆에서 선장 형수님은 인간들 인간도 아니라면서 그물에 묶어서 바다에 던져버려야 된다며 계속 악을 쓰고 있더군요. 마트 형님은 계속 우리 두 사람을 달랬고 그러는 중에 마트 형수님은 그물을 잘라서 두 사람을 그물에서 빼내주었습니다. 그물에서 나온 두 사람은 고개만 푹 숙이고 말도 못하고 있더군요. 마트 형님은 일단 자기 차에 다 타라며 우리를 마트 형님 봉고에 태우고 선장 내에는 선장의 집에 우리 내에는 우리 집에 바래다 주고 갔습니다. 말로 하라고 신신당부를 하면서요. 집에 온 아내는 손이 발이 되도록 빌더군요. 저는 아내가 그러고 있는 꼴도 보기 싫어서 양동이에 물을 받아와서는 얹어버리고 양동이로 얼굴을 덮어버렸습니다. 자신도 얼굴을 내보일 낯이 없는지 양동이를 뒤집어쓰고 울면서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한 번만 용서해주면 시키는 대로 다 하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조용히 끝내자고 했지요.
너 같은 거랑 더 이상은 못 살겠다고요. 조용히 아내와 이혼하고 위자료 청구하지 않는 대신 지금까지 네가 나한테 받아갔던 돈을 비롯해서 네 명의로 되어 있는 것들 다 내 앞으로 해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그 어느 것도 받지 않겠다고 각서를 쓰고 조용히 동해안을 떠나라고 그러면 애들한테 이렇게 추한 얘기까지는 안 하겠다고 했지요. 그랬더니 아내는 자신이 했던 짓이 애들 귀에 들어가는 건 무서웠는지 시키는 대로 하겠다며 다 정리를 한 뒤 아내는 동해안을 떠나 차용집으로 갔습니다. 며칠 뒤 선장 내외를 만났는데 선장은 부인한테 꽤나 두들겨 맞았는지 얼굴에 멍이 들어있었습니다. 저는 애들도 있으니 조용히 끝내기로 했다며 전후 사정을 얘기했고 형수님은 어떻게 하실 거냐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선장 부인은 이 인간이 배 타는 것은 꼴도 보기 싫다며 배를 팔려고 내놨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은데 내가 지금까지 고생해서 뒷바라지해준 게 얼마인데 왜 이제 와서 주는 것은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붙잡고 살면서 돈이나 벌어오게 시킬 거라고요. 저는 알아서 하시라고. 그 대신 저 인간 앞으로 내 눈앞에만 안 끼게 해달라고 얘기했지요. 그렇게 두 집은 각자 마무리 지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날 있었던 일이 온 동네에 소문이 쫙 퍼져서 저를 보는 사람마다 그 일에 대해 물어보는데 창피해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횟집을 정리하고 떠날까도 생각했지만 왜 내가 떠나야 되나 싶어서 새로 실력 있는 주방장을 고용해서 횟집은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민박도 당연히 같이 하고요. 둘이 합쳐서 식당을 계속했으면 우리 두 사람 돈도 많이 모았을 텐데 그 사람은 우리 집에서 쫓겨나 그 좋은 실력 가지고 다른 데서 일을 하고 있다더군요. 그 여자는 가끔 연락이 와서 우리 식당에서 일하고 싶다고 예전에 부부관계였던 것 다 떠나서 일만 시켜달라고 사정사정하는데 저는 딱 잘라서 꿈도 꾸지 말라고 했지요. 왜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파는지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더군요. 저는 아내를 죽기 전에 용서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언젠가 아내를 용서하고 진심으로 얘기를 나눌 시간이 온다면 이번 생은 물론이고 다음 생에라도 그런 과오는 범하지 말라고, 그건 너 자신과 상대방을 다 죽이는 일이라고 꼭 얘기해주고 싶네요. 아내와 헤어지고도 가슴이 답답했는데 이렇게라도 얘기를 풀고 나니 속이 좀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의 기가 막힌 이야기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